순대꼬치 처음 먹어본데. 너 순대꼬치 먹어봤어? 순대꼬치. 이거 오잖아. 고등학교 때도 많이 왔거든. 아빠? <clears throat> 그러면 금액 깎아달라고. 응? 진짜로 여기 사장님들하고 금액 깎아달라고 그러고 막 그랬어. 동생한테 왜 못생겼다 그래.
아니 근데 아가씨는 사실 거의 요즘에 그 유행해서 하는 사람은 사과하는 게 아니라 장난 아니야 선생님.
얘 손민경 이뻐. 이뻐. 당연해?
아 그럼 아 아니?
당연한 거야? 인정하는 거야? 어, 맛있겠다. 맛있게 생겼어.